안 되는 거 보니까 딴 방법을 선택해야겠어. 다른 방법 뭐가 있을까? 디스코드 화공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. 디스코드 <laughs> 화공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거 엄청 렉 걸리겠지? 화질도 안 좋고. 좀비고. 아, 뭐야. 아, 이것도 안 되네. 어떻게 어떻게, 잠깐만. 화공 다른 방법 없냐고 GPT한테 물어봐야겠다. 와, 너무 슬프다. 아, 미리 미리 준비했는데 내가 뭐 잘못 건드려가지고. 와, 개반데. 다른, 와, 개반데. 잠깐만. 이래서 공식 아닌 거는 믿으면 안 돼. 공식 같은 그런 걸로 해야지. 깃허브에서 막 이런 거 쓸데없는 거 다운받고 그러면 안 돼. 갑자기 짜증나네. 으, 되는 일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없냐. 왁, 설마 이것도 안 되는 건가? 어, XX. 어, 이건 되는 것 같은데. 아마도 한번 <laughs> 하고 있어야겠다. 미안해, 나 진짜로. <laughs> 뭐가 잘못된 거지? 안드로이드 device. No Android device are connected. Please. The.
연결이 안 되어 있다고. 뭔 개소리지, 연결되어 있는데. 짜증나네. 아, 아, 어, 마이크를 뺐다 꼈어. 잘못. 아, 위치 감각도 사라졌. 왜, 왜 안 되지? 아, 잠깐만. 된 거 같기도. 어, 해제 눌렀는데. 아, 진짜 왜 이래, 진짜. 나한테 <laughs> 왜 그래. 내가 뭘 잘못했는데. 아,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눈물 나올 것 같다. <laughs> 20렙이랑 했다고? 헉. 야, 나도 20렙이야. 걔가 나보다 잘하지 않을까? 아, 이제 이거 다시 연결하면 되겠구나. 바본가? 아, 맞다, 이것도. 어, 뭐야, 이미 돼 있네. 어, 쉣. 샹. 뭐가 문제지? 아, 진짜, 아, 진짜. 다른 방법 없나? 다른 USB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어. 아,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. 음, 최대한 빨리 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, 이게. 왜 안 되지? 지금 계속 시도 중이긴 한데. 음, 휴대폰도 껐다 켜봐야겠다. 아, 방송하면서 이렇게 엄청 슬펐던 경우는 처음이야. 슬프고 당황스럽고 지금 수치스럽고. 왜 수치스럽지? 그 밥 먹고 올 때까지 안 돼 있는 거 아니냐고. 그 전에 방송이 종료될 수도 있어. 어, 엄청 무서운 소리. 좀비고 유튜버인데 액트3 출시일에 액트3를 안 한다. 이건 참 수치스러운 일이야. 아, 아, 어, 내 목소리 들리지? 지금 키고 있어. 폰도 키고 있고, 아까 컴퓨터도 껐다 켰으니까 됐을 거야, 아마도. 그래, 그래, 밥 한 먹고 와. 네, 최대한 빨리 해결하고 올게. 이씨, 똥 같은 컴퓨터랑 똥 같은 폰, 진짜 짜증나.
아, 아, 심장 떨려. 왜지? 왜 안 되지? 이거는 신이 날 버린 게 틀림없다. 요즘 되는 일 하나 없고 신이 날 버린 게 틀림없어. 아, 짜증나네. <laughs> 방송을 그러면은 잠깐 껐다가 이거 해결되면은 10시, 10시? 10시에 켜볼게. 자, 해결되면은 빨리 켜볼게. 안 되면은 어떡하지? 그럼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아, 짜증나. 아, 빠이.